제가 어제까지 개봉전 무대인사 대구랑 부산을 갔다 왔는데요. 대구랑 부산은 굉장히 환호성도 크고 그렇죠. 예, 아. <laughs> 아, 예, 아, 고맙습니다. 아, 예. 오빠라고 불러줘서 고마워요. 예. 아무튼 예, 감독님 말씀대로 저희는 관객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그간 볼 수 없었던 새로운 0.5초, 1초의 컷을 보여주기 위해서 몇 날 며칠, 그러니까 총 9개월을 정말 피땀 흘려가면서 여기 있는 배우분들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모든 스태프분들이 거기에 다 매달려서 목숨을 내놓고 찍은 영화입니다. 이건 단 한 치의 거짓도 없는 사실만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 부분에 있어서 영화를 보시고 난 다음에 사실 결과물에 대한 어떠한 비판이나 얘기들은 다 겸허히 받을 수 있으나 저희의 어떤 그런 역력히 고생하고 노력한 모습들만은 잊지 말고 잘 헤아려 주셨으면 하는 게 이 영화를 찍은 배우로서의 간절한 마음이고요. 영화를 찍고 난 다음에 늘 부족한 점이나 아쉬움은 따르기 마련인데 그 아쉬움이나 부족한 부분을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가득 메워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앞쪽에서 보시는 분들은 영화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만약에 내용을 너무 빨라서 놓치거나 이해가 잘 안 된다 이러면 빨리 예매를 서두르셔서, 예, 지금 저희가 예매율이 2위랍니다. 아직 개봉 전인데, 예.
예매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진짜요? 아, 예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 안에 계신 모든 분들이 저분과 같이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, 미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행복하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세계.